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소개하는 Netraphyme입니다. 오늘은 모든 분들이 원하시는 미소녀 호러 피규어 소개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BBK에서 발매한 할로윈 킬러 멜바 피규어입니다. 이 피규어는 6분의 1 스케일로 나왔으며 할로윈 하면 딱 떠오르는 유명한 살인마 마이클 마이어스를 모델로 해서 만들어진 피규어입니다. 이번 피규어는 퀄리티와 크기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제품이기도 한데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규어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헤드 디테일부터 보겠습니다. 박스 아트와는 살짝 다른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은 식모로 되어 있어 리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뒷머리는 포니테일 형태로 묶여 있으며 고무줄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옆머리가 조금 비어 보이기도 한데요. 정리만 잘해주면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얼굴에는 진한 핏자국도 찍혀 있습니다. 멜바 피규어가 입고 있는 의상은 일체형으로 나온 작업복입니다. 옷에는 핏자국도 묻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살짝 녹색에 가까운 컬러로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신축성이 있는 옷이며 옷의 중간 부분에 단추와 찍찍이가 있어 옷의 탈착도 가능해 보입니다. 작업복 안에 신축성이 좋은 검은색 탑을 입고 있으며 바디는 플라스틱 재질이 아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만져보니 푹신푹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머지 부위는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깨 쪽을 보시면 재질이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복은 보기보다 디테일을 잘 살려준 것 같은데요. 보시면 주머니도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옷의 넓이가 차이가 있다는 점인데요. 한쪽이 넓게 나와서 밸런스가 살짝 안 맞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가진 제품뿐 아니라 다른 제품도 같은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옷을 만들 때 설계 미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전투화인데요. 전체적인 디테일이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 전투와 바닥까지 잘 표현해줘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손 파츠입니다. 부드러운 재질로 넣은 손 파츠이며 손금 및 손톱까지 표현을 해줬습니다. 퀄리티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중간 정도 퀄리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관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머리 관절부터 볼 텐데요. 머리는 좌우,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목에 있는 관절 덕분에 목 움직임의 폭이 넓습니다. 팔 관절도 보겠습니다. 어깨 관절을 통해 팔 벌리기도 가능하며 앞뒤로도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팔 상단 관절을 통해 회전 역시 가능합니다. 팔은 이중관절 구조로 되어 있어 가동률이 아주 좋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딱 붙을 정도로 접어줄 수 있습니다. 손목에도 관절이 있으며 회전 및 위아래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반대편 팔도 같은 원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허리 관절을 통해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접히며 허리 회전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관절을 보겠습니다. 앞쪽과 뒤쪽으로 폭넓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쪽 관절을 통해 다리 회전도 가능합니다. 무릎 역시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 많이 접어줄 수 있는데요. 옷 때문에 딱 여기까지 접어줄 수 있습니다. 다리의 관절 강도가 강하지 않아 전시할 때 스탠드를 이용하거나 균형을 잘 잡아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발 관절은 회전이 가능할 정도로 유연하게 움직이며 앞 뒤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체 옷을 벗겨보면 보시는 것처럼 관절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형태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성 파츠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펌프킨 헤드입니다. 단순하지만 정교하게 나왔습니다. 아래쪽에 비어있는 구멍이 보이는데요. 작은 전구를 이용하면 다양한 연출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펌프킨 헤드 얼굴 표현도 만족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다음은 피가 묻은 식칼입니다. 리얼하게 잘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무게가 좀 나가는 식칼입니다. 철 재질로 만들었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나뿐인 무기 파츠이지만 정교하게 잘 나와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흰색 마스크입니다. 공포영화에서 나올 법한 디자인의 마스크인데요. 군데군데 상처 표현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묘하게 섬뜩한 느낌도 드는 마스크입니다. 고무줄을 통해 피규어 본체에도 착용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마스크는 연질 재질로 나와 만지면 부드러운 느낌도 듭니다. 마스크의 조형이 생각보다 잘 나와줘서 아주 좋았습니다. 손 파츠도 보겠습니다. 다양한 손 파츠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손은 총을 잡을 때 사용하는 손인 것 같습니다. 손 뒤쪽에는 공통적으로 연결구가 뚫려 있습니다. 무기를 잡을 때 사용하는 손 파츠입니다. 칼 파츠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착용해 봤는데요. 손 파츠에 딱 들어갔습니다. 주먹을 쥔 손 파츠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탠드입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나온 스탠드인데요. 바닥은 초록색 부직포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아무런 표시도 없습니다. 스탠드 기믹을 이용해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피규어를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높이만 잘 맞춰주면 넘어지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BBK에서 출시된 할로윈 킬러 멜바 피규어를 소개해봤습니다. 오래 기다린 만큼 그 가치가 충분히 있었던 피규어였습니다. 가격 대비 정말 놀라운 퀄리티로 나와줬는데요. 특히 헤드의 퀄리티가 너무 좋았습니다. 옷의 디자인 부분에서 살짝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 외 나머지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미소녀 호러 피규어는 처음 구입해봤는데요. 이렇게만 나와준다면 앞으로도 계속 수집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네카에서 새롭게 출시한 프레데터 피규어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